이렇게 팔 년 동안 활동하셨잖아요. 기억 중에 가장 기억 남는 기억은 뭐예요?
처음 으르렁이라는 곡으로 마마에서 대상을 받았을 때가 계속 기억나는 것 같아. 찬란했던, 행복했던, 뭔가 이제 멤버들이랑도 그렇고 팬들이랑도 그렇고 뭔가 그때는 뭔가 이제 그날 이제 시간이 멈췄으면 하는, 이 행복이 계속됐으면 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저희가 항상 큰 상을 받을 때마다 마냥 기뻐하지 못했는데 저희에게 제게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했고 여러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그때 어떤 분께서 저에게 그냥 이 순간을 즐겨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순간 몇 시죠? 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사십삼 분 삼십사 초 이 순간 즐기고 이 순간 잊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엑소 사랑하자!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뜻깊고 정말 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오늘 엑소가 또 그리고 골든디스크 역대 수상자 선배님들의 무대도 함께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따라 이 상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정말 무겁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어, 이 지금 제 손에 있는 이 상의 무게만큼 항상 이 무게 잊지 않고 여러분들의 사랑 잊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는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는 엑소 되겠습니다. 네, 엑소를 만들어주신 이수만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 사 년 동안 이런 큰 상을 주신 엠넷 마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정말 감사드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정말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글로리 데이예요. 영광의 날입니다. 저희의 청춘을, 이십 대 청춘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는 꿈을 꾼다면 언제까지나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좌우명이 후회 없이 살자인데 어, 태어나서 어, 가장 후회 없이 했던 일은 어, 이렇게 사랑받는 직업 가수가 돼서 엑소가 됐다는 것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사랑하는 엑소엘 여러분들을 만나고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엑소 엑소엘과 함께 어, 항상 산을 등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산을 오르다 다치거나 하고 하더라도 우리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 엑소엘과 함께 이 상의 산의 정상에 깃발을 꽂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저희가 매번 세우는 기록들, 쿼드러플 밀리언셀러, 그리고 또 이렇게 대상을 계속 받아 나가지만 어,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들 일 년, 이 년이 쌓여 지금 육 년이 됐는, 육 년이 됐는데요. 어, 이 시간들이 더 계속돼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 된다면, 저희가 함께 계속한다면 그것만큼 가치 있는 기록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저희 엑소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저희 엑소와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의 엑소의 행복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오 년 연속 그리고 사 년 연속 밀리언셀러, 이런 기록들 항상 세울 때마다 참 믿기지가 않는데 엑소엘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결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지쳐버리는 그날이 오면 기억해 아름다웠던 우릴. 어, 엑소의 파워 가사 중 어, 한 소절인데요. 어, 그 우리 엑소엘, 엑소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지쳐버리는 그날이 오지 않도록 계속해서 음악하고 무대에 서겠습니다. 이상 부끄럽지 않는 엑소 되겠습니다.
정말 행복한 기억이었어요. 그리고 팬들, 팬들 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좀 존경스럽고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행복한 작업이었고, 망정 정말 저는 제가 하는 음악, 연기, 작업들 보면서 많은 분들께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 광활한 우주에 우리 엑소와 엑소엘이 만난 건 운명이 아닐까 싶어요. 어, 다시 태어나도 다시 만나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
대상도 많이 받고 되게 행복했던 기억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너무 즐겁고 행복한 기억들 너무 많고 어, 참 모두에게 어린 나이에 멤버들 다 상처받을 수 있는 일도 있었고, 근데 엑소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행복도 두 배, 네 배, 열 배가 됐던 것 같고 그 슬픔, 힘듦도 다 저는 계속 꿈꿀 거예요.
목표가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꿈꾸고 함께 계속해서 청춘이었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그래요. 많이 그러더라고요. 영원한 건 없다고. 근데 진짜 전 믿어요. 엑소와 엑소엘은 영원할 거라고 전 믿어요. 믿어도 되죠? 노래 들었지만 사실 그날 어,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주셔서 일 위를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했어요. 그때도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엑소 일했을 때만큼이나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저는 그냥 진심으로 노래한 거밖에 없는데 그 마음이 좀 전달된 것 같아서 제가 또 음, 순위 같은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저 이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저 이상으로 여러분들께서 제 마음 이상으로 그런 순위 같은 걸 기록에 저뿐만 아니라 엑소 그런 거에 너무 신경 많이 쓰고 계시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러면서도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는 이렇게 순위가 나왔을 때, 기록이 나왔을 때도 저한테 너무 미안해하는 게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 오래오래 우리 엑소 여러분들이랑 우리 멤버들이랑 어, 같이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진짜로. 저 그때 십이월 삼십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뭐 한 명이 있더라도, 엑소엘이 한 명이더라도 음, 저는 무대 엑소 멤버들이랑 같이 설 거니까 음, 우리 팬들이 너무 그런 걸로 미안하지 않고 그냥 우리랑 함께 무대 보고 함께 무대 이렇게 채워나가는 것만으로도 그냥 행복하게.
음. 근데 그러다가 또 사랑을 받는 게 또 조금 시들으면 또 그런 느낌이 어떠실 것 같아요?
음, 사랑을 받는 게 시든다. 그지 뭐 언젠가 이제 진짜 나이가 많이 들고 하면은 사람들이 점점 날 못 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모르겠다. 그 솔직히 말해서는 진짜로 어, 좀 사람들한테 기억되는 사람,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서 계속 남아있고 싶어. 그러니까 인기를 많이 못 받는 건 사실 중요하지 않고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어, 그냥 기억만 된다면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 같은데.
어, 음, 멋지다. 음.